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프라다 원단 느낌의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큰 핏으로 루즈 핏으로 나와 있는 옷입니다. 기본 카라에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고요. 단추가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짝지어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그냥 하나씩 되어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이 들어가서 만들어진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검정색으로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stitching이 들어가 있어서 밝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포켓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주머니 포켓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길이감 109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살짝 옆으로 트임이 들어가 있는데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시고요. 프라다 원단에다가 어느 정도 또 신축성도 있기 때문에 착용감은 너무나 편안하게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옷입니다. 소매통 정말 넉넉하게 나왔고요. 팔꿈치 살짝 덮는 기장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옷입니다. 이렇게 정말 가볍고 우선은요. 그리고 시원한 느낌으로 한여름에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루즈핏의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뒷부분에 살짝 주름이 들어가 있어서 여분의 원단이 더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검정 색상 그리고 브라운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모카 브라운 색상입니다. 모카 브라운 색상에는 이렇게 stitching이 아이보리 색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들보들하면서도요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루즈핏이기 때문에 몸매에 드러나는 걱정 없이 정말 편안하게 툭 하나 걸치기는 너무나 편한 스타일. 위에 저는 그냥 단정하게 단추를 다 잠갔지만 단추를 조금 한두 개 풀어가지고 입으시더라도 여기 네클레스에 이렇게 펜던트 같은 거 하나 보일 정도로 오픈해서 입으시더라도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입었을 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주머니 이렇게 들어가 있는 편안한 스타일의 옷입니다. 브라운 색상도 약간 모카 브라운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입었을 때 그냥 봤을 때보다도 입었을 때 착용감의 핏이 색상이 너무나 예쁘게 느껴지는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 그리고 모카 브라운 색상 두 가지 보여드렸고요. 사이즈는 5부터 800까지 전체적인 기장감 109 정도 나오고 있는 기장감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